안녕하십니까. 4급 강의를 맡은 이지곤입니다. 4급은 배정한자 1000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출한자는 250자고요. 그래서 250자를 이용한 한자어를 가지고서 학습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자 250자 속에 대략 한 400에서 450자 정도의 한자가 있을 것이고요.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 보면 뭐 어떤 단체의 4급 시험을 보더라도 충분히 다 합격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공자님께서 학이 시습지면 불영여로화라고 하셨는데요. 저희가 불영여로화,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해서 즐겁지 아니한가, <laughs> 즐거울 것 같지는 좀 어렵겠습니다만은 학이 시습지라는 거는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공부라는 것은 배우고 그리고 습 익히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강의는 제가 1일 정도라고 보시면 집에서 하시는 거는 한 9 정도로 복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그러면 강의 들어갈 텐데요. 한자 하나씩 이렇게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가라는 단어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보시면 겨를, 틈이라는 뜻이고요. 퇴근하고 나서 아버님들 퇴근하고 나서 여가를 즐기다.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를 끝나고 나서 PC방을 간다든가 이러면서 여가를 많이 즐기죠. 예, 그 다음 여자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자는요, 글자를 조금씩 분석해서 설명을 할 텐데요. 보시면 왼쪽에 있는 부분이 먹을 식자 부분입니다. 먹을 식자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이 먹을 식자를 보시면 여기가 모양이 조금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먹을 식자는 이렇게 책상다리한 모습인데요. 여기 다른 글자하고 합쳐지게 되면 이렇게 무릎 꿇은 것처럼 이렇게 두이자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 나여자를 여기다 쓰시게 되는데요. 자, 내가 먹을 것이 충분하기 때문에 충분히 먹고서도 남는다. 그래서 남을 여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겨를 가자입니다. 겨를이라는 것은 뭐 시간을 나타내는 거니까 해일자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해일자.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것은 빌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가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뭐 단독으로 쓰이는 글자는 아니니까요. 뭐 이 글자를 외울 필요는 없고, 그래서 빌리다라는 뜻. 그래서 시간을 빌리니까 여유가 있고 겨를이 있는 거죠. 그래서 겨를 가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모양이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조금 나누어서 이렇게 그리는 게 더 좋겠습니다. 자, P자 모양을 하나 써주시고요. 그 다음 두이자 모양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디귿자 모양을 뒤집어 놓는다 보시고, 그 다음에 손우자를 쓰시면 이게 겨를 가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각인이라는 단어 보시겠습니다. 도장을 새김이라는 단어인데요. 자, 어릴 적 고향의 풍경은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어 있다. 뭐 각인. 자, 왼쪽부터 보실까요?
새길각자의 경우에 왼쪽에 지금 돼지 해자 모양이 있습니다. 자, 이거 지금 방금 전에 제가 돼지 해자라고 했는데요. 자, 이거는 우리가 12지지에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라고 하는 12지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뭐 1시, 2시 뭐 이렇게 시간을 나타낼 때 그걸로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방금 전에 말씀드린 12지지로서 시간을 나타냈거든요. 그래서 맨 끝에 있는 이 해자는 바로 시간을 나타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돼지 해자, 뭐 우리가 저기 그 띠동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칼도자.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부분을 칼로 새긴다. 그래서 새길 각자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도장인자입니다. 도장인자는 왼쪽에 있는 부분이 손톱조입니다. 원래. 자, 근데 봅시다. 이렇게 됐는데 요건 손톱조 모양하고 다른데요? 아, 물론 다릅니다. 원래 손톱조의 글자는 이런 글자죠. 손톱조에 대한 글자는요. 근데 요것이 옆으로 누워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손톱으로 요거는 그 병부절자인데요. 눌러서 있다, 이런 눌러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부절자를 이렇게 붙이면 뭐 그 손가락으로 눌러서 찍어낸다. 그래서 도장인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외우기가 조금 편하게 좀 설명을 한다면 알파벳으로서 EP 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ET는 아니고요. EP 이렇게 외우시면 좀 쉽게 외우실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경각이라는 단어입니다. 경각. 자, 경각 보시면요. 경계하여 각성시킴. 그래서 뭐 신종플루에 대한 경각심을 키우고 예방을 강화하는 취지로 이번 방송을 실시하게 됐다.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자, 경계할 경자입니다. 경계한다라는 것을 할 때 위에 있는 글자는 공경경자입니다. 뭐 워낙 자주 많이 보는 글자죠. 자, 먼저 풀초자를 쓰시고 쌀포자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 칠복자를 쓰시고요. 자, 여기에 우리가 흔히 아는 공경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경자입니다. 여기에다가 말씀 언자가 붙는 글자. 그래서 공경하는 마음으로 말을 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경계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경계할 경. 그 다음, 자, 깨달을 각자인데요. 깨달을 각자는 위에 있는 글자가 요게 배울 학자 부분입니다. 요게. 여기에 아들 자자가 들어가게 되면 배울 학자가 되는 거고요. 빠져 있어도 배울 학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우고 그 다음 견자, 배우고 보면서 깨닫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배우고 보면서 깨닫는다 해서 깨달을 각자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고요. 배울 학자를 좀 쉽게 외우는 방법은 배우는 거는 손으로 책을 보고 있는 거니까 왼쪽 손이 있고 손가락이 3개만 제시가 돼 있죠. 오른쪽으로도 3개.
그 다음에 공부를 하게 되면 머리가 반짝반짝 하니까 반짝반짝 한다. 그 다음에 책상, 그 다음에 누가 자식이 공부한다. 아들 자자를 쓰게 되면 배울 학자. 이렇게 좀 쉽게 외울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조라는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조, 풀이. 조수가 빠져 바다의 수면이 가장 낮게 된 상태. 물이 이제 들어와 있죠. 근데 이 물이 쭉 빠져 있는 상태. 요 백사장이 아주 넓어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조 때 펼쳐지는 끝없이 넓은 백사장. 문장이 좋죠. 자, 그 방패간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방패간자는 원래 방패의 모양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방패의 모양에서 여기서 방패간자가 나온 거죠. 방패의 모습. 여기 마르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라 있는 상태다 이런 의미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조자는 밀물조자입니다. 밀물이라는 것은 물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삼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옆에 아침 조자가 있습니다. 아침에 물이 밀려 들어온다. 그래서 밀물 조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침 조자를 쓰시면 되는데, 자, 아침 조자도 생각보다 사실은 좀 어려운 글자예요. 근데 아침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햇님이 반짝반짝 하면서 올라오는 그때가 아침이에요. 그러니까 반짝반짝 두 개를 해주고, 새벽에는 흔히 알다시피 아침에 달이 아직도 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달월자가 붙어 있는, 이게 아침 조자라고 보시면 글자를 외우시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 간호라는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나 노약자 등을 보살펴 돌봄이라는 뜻이고요. 어머니의 정성스러운 간호. 여러분들 아프시면 어머님이 밤새워서 또 간호하시고 그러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볼간자 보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느냐? 위에는 뭐가 있다? 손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자, 손수자 끝부분이 좀 달라요. 당연히 다르죠. 다른 글자하고 합쳐지면서 조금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끝부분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게 원래 손수자고 반대로 되면 뭔가요? 반대로. 이렇게 되면 요건 털모, 터럭모자죠. 예, 그렇게 되고요. 자, 손수자 밑에 뭐가 있느냐? 눈목자가 있습니다. 자, 멀리 볼 때 우리가 손을 여기다 얹고 눈 위에 얹고서 이렇게 바라봅니다. 그죠? 이렇게 바라보는 것을 우리가 볼간자라고 하는 거죠. 볼간자. 그 다음, 자, 호자, 지킬 호자입니다. 자, 지킨다라는 건 이제 뭐에 지키기 위해서 강도야, 뭐 도둑이야, 뭐 이렇게 말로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언이 먼저 들어갔고요. 그 다음 뭘 지켰느냐? 새의 입장에서 자, 풀 속에 뭐가 있느냐? 풀초에다가 요게 세추자입니다. 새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손으로 잡으려고 해요. 손으로. 자, 손으로 잡으려고 하니까 아, 소리를 질러서 지킨다, 보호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킬 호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6번 보시겠습니다. 간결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간단하고 깨끗함. 그는 그 문제를 간결히 설명하였다. 먼저 대쪽 간서부터 보겠습니다. 대쪽이라는 것은 대나무 조각을 뜻합니다. 대나무 조각이죠. 자, 대나무 조각이니까 당연히 뭐가 있다? 대나무 죽자가 있습니다. 꼭 KK자, 영어 알파벳으로 KK자처럼 썼죠. 그 다음에 뭐 정식으로 쓴다면 여기가 밑에가 길어져야 되겠죠, 당연히. 근데 KK자 쓰고 그 다음에 밑에는 사이 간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대나무를 대나무 조각 사이사이에다가 글씨를 간결하게 쓴다. 그래서 대쪽 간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깨끗할 결자입니다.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은 물에 빨아서 깨끗하다 이런 거죠. 옷을 물에 빤 겁니다. 그러면 물에 빨아야 되니까 삼수가 당연히 있어야 되겠고요. 깨끗하다는 건 물과 관련이 된 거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찍으면 요거는 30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네요. 그죠? 하나 둘 셋. 자, 열십, 열십, 열십. 그 다음 칼도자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사자입니다. 실을 물에 빠니까 깨끗한 거죠. 예, 그래서 깨끗할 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7번 용감이라는 단어입니다. 씩씩하고 겁이 없으며 기운참. 자, 그는 매우 용감한 사람이다. 예, 용감한 사람이다. 자, 첫 번째 날렐 용자부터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자, 날렐 용자의 위에 있는 부분은 사실은 기역 모양에다가 점 찍은 거, 그 다음에 요 모양 밑에는 뭐냐면 사내 남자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남자니까 뭐 용기가 있다 이렇게 보통들 외우시는데, 원래는 여기 있는 게 길용자입니다. 사실은 길용자인데, 길용자에다가 그 다음에 그 밑에 힘력자, 그래서 뭐 힘을 쓴다 이렇게 되는 글자인데, 그렇게 외울 필요 없이 어쨌든 기역점 해놓고 아 그냥 뭐 밭전자에다가 힘력자 사내 남자를 써서 날렐 용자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날렐 용. 그 다음 가미감자를 보시면, 자, 여기에 있는 글자를 가만 보면 귀자가 들어있습니다. 귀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은 칠복자입니다. 그래서 위에 T자 모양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T자 모양을 하나 쓰시고, 그 다음에 귀자, 그 다음에 칠복자를 쓰게 되면 아, 귀를 때리는 거예요. 아니, 감이 귀를 때린다. 그래서 감이 감자, 감이 감자죠. 그래서 T자, 귀자, 칠복자 이렇게 해서 감이 감 이렇게 외우시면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감미라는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미라니까 요거는 뭐 단맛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단맛, 설탕, 꿀 이게 전부 다 당분이 들어있는 거죠. 당분이 있는 것에서 느끼는 맛, 이게 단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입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입에서 혓바닥을 쭉 뽑아내고 여기다가 설탕을 띡 올려놓으면 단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달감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쓸 때는 물론 이러한 순서로 써야 되겠죠. 달감자. 그 다음에 맛미자입니다. 맛을 본다라는 것은 입으로 맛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입구자가 있어야 되겠고요. 근데 맛을 보는 거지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요리가 다 안 됐을 때 어머님이 그러지 않습니까? 자, 맛 좀 봐라. 자, 맛 좀 봐봐. 뭐 짜니? 싱겁니? 이렇게 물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직은 요리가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아닐미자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아닐미자. 그래서 맛을 본다, 맛미자가 됩니다. 그래서 입구자의 아닐미자는 맛미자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갑부라고 해서 한번 볼까요? 첫째 가는 부자를 갑부라고 한다. 첫째 가는 부자를 갑부라고 한다. 그래서 장안의 갑부다. 뭐 한양성 중에서 누가 제일 부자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옛날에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만 갑부라고 할 때 갑자부터 먼저 보시면 갑자는 요게 사실은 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까 이제 그 12지지라는 것도 말씀드렸고 천간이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고 해서 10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갑자예요. 처음에 나오는. 그래서 천간에 처음에 나오는 갑자기 때문에 처음이니까 가장 최고의 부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최고라는 뜻입니다. 자, 이게 첫째 천간, 갑옥갑자라고도 하고요. 첫째 천간 갑이라고도 하는데, 자, 쓰는 방법은 요 모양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끄면 됩니다. 마치 무엇 같으냐? 투구를 쓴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투구를 쓴 사람의 모습. 그죠? 투구 같지 않지만 어쨌든 도둑이 아닌데요. <laughs> 예. 도둑 이상해지네요. 예. 자, 투구를 쓴 모습입니다. 투구. 옛날 뭐 투구를 쓰고 전쟁을 많이 했죠. 예, 투구를 쓴 모습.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는 씨앗을 뿌리면 씨앗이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기 아직 껍데기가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씨앗이 올라오는 모습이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갑옥갑자, 첫째 천간 갑자입니다. 그 다음에 부자부자인데요. 먼저 요거는 집면자입니다. 집이라는 의미죠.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집면에다가 돼지 시자를 붙이면 집가자. 가장 흔히 집면자 쓰이는 글자고요. 자, 집면에다가 한일자. 자, 한결같이 입구자. 입구자는요, 사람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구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인구.
사람의 수를 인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입구자는 사람이 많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밭전자, 밭도 많다. 당연히 한결같이 입도 많고 사람도 많고 밭도 많으니까 부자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부자, 부자가 되겠습니다. 첫째가는 부자라는 뜻이죠. 예. 그 다음 강우라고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내리다라는 게 강우입니다. 강우. 자, 강우량을 측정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이번 강우로 가뭄이 해소될 것이다 라는 말도 있죠. 강우. 자, 내릴 강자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내릴 강자의 왼쪽에 있는 부분은, 자, 요거는 우리가 좌부방이라고 흔히 부수 명칭 얘기합니다만, 왼쪽에 있는 좌부방은 언덕부자입니다. 언덕부자. 아, 그러면 뭐 좌부방이고 우부방도 있나요? 당연히 우부방이 있죠. 이 그 좌부방이 아니라 우부방 오른쪽에 쓰일 때는요, 이게 언덕부가 아니라 고울읍자입니다. 고울읍자. 그래서 똑같은 모양인데 왼쪽에 있으면 언덕부, 오른쪽에 있으면 고울읍자다. 다른 글자다. 이렇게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언덕에서 내려오는 겁니다. 내려오는 겁니다. 뒤졸 치자고요. 그 다음에 요 모양인데 요거는 뭐 D자, 우리나라 <laughs> 한글에 D자 모양과 비슷하죠. D, 디스코 뭐 할 때 D. 꼭 D자 합쳐놓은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울 때 어떻게 외우시면 되겠습니까? 언덕에서 내려온다. 뒤에 쳐져서 내려온다. 우라는 거는 뭐 너무 잘하는 글자니까 설명도 필요 없습니다만, 자, 비우자고요. 자, 요 비우자가 쓰이는 글자는 뭐 어떤 날씨라던가 이런 거 관계되는 글자는 대부분 이 비우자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1번 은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상을 피해 숨어 삶, 산중의 작은 암자에 은거하다. 고려 말에 주로 이제 은거해서 했던 그런 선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은거하다라는 말이 자주 나왔죠. 자, 스물은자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물은자. 자, 아까 왼쪽에 있는 좌부방은 제가 아까 언덕부자라고 했습니다. 언덕부자 어떻게 씁니까? 이렇게 쓰죠. 자, 언덕부자. 오른쪽에 있는 건 뭐라고 했죠? 고울읍자라고 그랬죠. 자, 좌부방. 자, 꼭 13 모양처럼 쓰네요. 그죠? 13. 외우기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자, 이거는 사실은, 자, 나눠서 봐야 됩니다. 손톱조가 있고요. 그 다음 장인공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요것도 손입니다. 손. 요것도 손이에요. 그 다음에 마음심. 요것도 손입니다. 요것도 손가락이 3개만 제시되고 있죠. 자, 요것도 자주 나오는 글자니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손톱조, 그 다음에 장인공, 손, 마음심 이렇게 들어가 있는 글자가 바로 스물은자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손톱조, 장인공, 손, 마음심. 그 다음, 자, 거할거자입니다. 거할거자. 자, 우리가 요 위에 있는 요 글자를 우리가 주검시자라고 합니다. 주검이라는 것은 사실은 시체를 뜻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선 집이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주검시자가 나오면 집의 의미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예꽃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집에 오래도록 거한다, 산다. 그러니까 거할거 또는 살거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할거, 살거 이렇게 외우시면 쉽겠습니다. 뭐 열십의 입구 이렇게 외우셔도 좋고요. 예. 그 다음 거유라는 단어를 보시겠습니다. 자, 거유는 이름난 유학자라는 뜻이고요. 탁자에는 현인 거유들이 쓴 책이 놓여 있었다. 뭐 거유라는 말 쓰는데요. 자, 거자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거자는 클거자입니다. 신하신자하고 모양 구별하십시오. 자, 클거자. 자, 요렇게 되는 글자인데요. 마치 여기 손잡이를 잡고서 여기 그 자로 대고서 긋는 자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아, 손잡이가 있는 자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신하신자하고 다르다. 어떻게 다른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위에가 있다라는 것. 예, 요거를 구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건 신하신, 요거는 클거자. 그 다음에 유자부터 또 볼까요? 자, 유자는 선비 유자인데요. 선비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사람이 있어야죠. 그죠? 그 다음에 위에는 뭐가 있다? 비유자가 있다. 밑에는 뭐가 있다? 마리을 이자가 있다. 선생님 요거 아는 글자인데요. 뭐가요? 비유자에다가 마리을 이자. 요 글자는 구할 숫자입니다. 구할 숫자. 하나 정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구할 숫자. 자, 사람 중에서 아주 필요한 사람. 예, 누굽니까? 예, 선비랍니다. 그래서 선비 유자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자, 거부라는 단어 볼게요. 자, 승낙하지 않고 물리침, 완강히 거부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죠. 자, 첫 번째, 막을 거자입니다. 막을 거자. 막는 거예요. 자, 뭘로 막고 있습니까? 손으로 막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손수자가 쓰여야죠. 이거 손수 아니에요, 선생님. 손수는 이게 손수잖아요. 그죠? 아닙니다. 손수자는 바로 요 글자가 맞긴 맞는데 부수로 쓰이게 되면, 다른 글자와 합쳐서 쓰이게 되면 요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손으로 막는답니다. 뭘 막아요? 큰 거를 막는다.
갑자기 확 큰 게 달려오면 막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막을 거자, 손수의 클거. 그 다음 아니부자인데요. 아니부자. 아니불이라는 글자는 알죠? 아니불. 이게 왜 아니불입니까? 여기 하늘이 있는데 화살표 올라가서는 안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불이죠. 아니불에다가 입구자가 붙어서 아닐부가 됩니다. 아닐부. 불이 아니라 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부하다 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증거라는 단어입니다. 자, 볼까요? 증명할 수 있는 근거. 자, 아무런 근거가 없다. 이런 말이죠. 자, 증거 증자부터 한번 볼까요? 자, 증거증에 증거로 삼는다라는 거는 우리가 재판을 하다 보면은 증인이 나와가지고서 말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을 해줘야 되니까 말씀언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증인이 와서 거기에 등장해가지고서 말을 해줘야 되니까 등장한다라는 의미의 오를 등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를 등자를 쓰게 되면 이게 증거 증자가 되는 겁니다. 증거 증자. 자, 증거 증자의 오른쪽 오를 등자 좀 외우기 어렵다. 어떻게 외우십니까? 자, 요거는 산이에요. 산. 산 올라가면서 땀 한 방울, 내려가면서 땀 두 방울 흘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 기운이 빠지니까 뭘 먹어요? 콩을 먹어야 된다. 콩이 몸에 좋다. 그래서 콩두자. 아니면 한일의 묘라고 외워도 되겠죠? 묘라고 썼지 않습니까? 묘. 그죠? 예. 이렇게 외우시면 좀 쉽게 외우시겠죠. 그 다음에 의거할 거자입니다. 의거할 거자. 자, 의지하고 의거한다라고 할 때는 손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손숫자 모양을 다시 쓰게 되는 거죠. 자, 손숫자 모양을 쓰시고 그 다음 오른쪽에는 뭐냐? 요 글자 굉장히 복잡한 글자인데 요게 범호자입니다. 사실은요. 범호자. 여기에 다리가 달려있으면 진짜 범호자고 다리가 없어도 범호자예요. 요렇게. 자, 범호자 밑에 뭐가 있어요? 범호자 밑에 뭐가 있습니까? 돼지 시자가 있죠. 아까 전에도 집가자 잠깐 얘기하면서 돼지 시자 얘기했는데, 자, 돼지 시자가 들어있는 거예요. 자, 범이 돼지를 잡아먹은 거예요. 그죠? 자, 어떻게 외운다? 손이 있고 범이 돼지를 잡아먹고 있다. 이렇게 외우시면 글자는 좀 쉽게 외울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의거할 거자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걸작이라고 되어 있죠. 걸작. 자, 썩 훌륭한 작품. 당시 작품 중 걸작만을 모아 전시회를 열었다.
자, 걸작이라고 할 때, 자, 첫 번째 걸자는 뭡니까? 뛰어나다라는 뜻입니다. 호걸걸자예요. 호걸걸자. 영웅 호걸이라는 말 쓰시죠? 뛰어난 사람을 호걸이라고 합니다. 호걸걸인데 사람이지 않습니까? 방금 전에. 뛰어난 사람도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게 원래는 걸임금 걸자입니다. 걸임금이라는 사람은 사실은 뛰어난 사람이라기보다는 아주 포악한 임금으로 이름난 사람입니다. 걸임금과 주임금이 아주 포악한 사람으로 이름이 난 여기 임금인데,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뛰어난 면도 있었나 봅니다. 어쨌든 걸임금. 자, 걸임금 걸자 어떻게 씁니까? 저녁석자에다가, 자, 아까 얘기했죠? D자, 그죠? D자 모양. 이거 원래 어그러질 천자입니다. 어그러질 천자인 이유가 이게 옛날 그 글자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등지고 있는 모습, 등을 지고 있는 모습에서 나온 글자거든요. 그러니까 어그러지는 거죠. 그래서 의견이 안 맞고 하는 거. 어그러질 천인데 뭐 그렇게까지 몰라도 이제는 되겠고, 어떻게 외운다고요? 그냥 저녁석에 D, 저녁에 디스코? 괜찮네요. 저녁에 디스코, 나무모. 자, 이게 호걸걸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지을 작자는요. 지을 작자는 너무 자주 나오는 글자니까 뭐 잘 아시겠죠? 사람인. 그 다음에 요거는 잠깐 사자입니다. 원래요. 잠깐 사자인데, 자, 요건 또 뭐 그냥 사람인의 사람인의, 자, 요거는 뭐하고 비슷해요? 우리나라 모음의 야자하고 같죠? 그래서 사람인 사람인 야, 지을자. 이렇게 외우시면 훨씬 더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15개의 한자어를 설명해 드렸고요. 그리고 그 교재를 보시면 사자성어가 한 3개 제시되어 있습니다. 요 사자성어는 아주 자주 출제되는 것들만 모아 놓은 거기 때문에 반드시 좀 외워두시면 급수시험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봅니다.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중마고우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대마를 타고 놀던 벗. 자, 옛날에는 대나무를 잘라 놀 곳도 없으니까요. 대나무 쫙 잘라가지고서 같이 놀던 어린 시절의 그런 친구를 우리가 중마고우라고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각자무치라고 있는데요. 자, 뿔이 있는 것은 이가 없다. 즉, 한 사람이 모든 재주를 다 타고나지는 않는다. 뭐 그런 뜻으로 쓰일 때 각자무치라고 흔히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기사회생. 이거는 뭐 거의 죽을 뻔하다가 겨우 가까스로 이제 도로 살아나는 거. 이럴 때 이제 우리가 기사회생했다 이런 말을 쓰죠. 자, 기사회생까지 이렇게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